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팔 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요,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 코스피, 코스닥은 현재 천오 포인트로 천선을 겨우 지금 천 포인트를 겨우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팔자 나서면서요, 굉장히 지금 델타 변이보다 전파력이 강한 새 변이 누 관련해 가지고 누 변이가 아, 이렇게 기승을 부리는 바람에 코스닥도 주저앉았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오십 선이 아래쪽에 하단 밴드인데요. 이걸 깨고 이천구백삼십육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이천구백오십 선이 깨졌습니다. 누변이하고 이렇게, 어, 매도세가 기관하고 또 그리고, 어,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강하게 던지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누 변이가 델타 변이보다는 완전히 다른 양상을 보인다. 그래가지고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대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사 점 일 점 사칠 퍼센트로 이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우리나라도 역시 급락이 나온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변이 같은 경우에는요, 아프리카에서 처음 발견됐는데 누변이가 스파이크 단백질에, 그러니까 이런 그 변이 바이러스 스파이크가 쭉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바이, 바이러스 스파이크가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두 배 수준의, 어, 서른두 개가 박혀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열여덟, 열여섯 개죠. 두 배의 반이 삼십이 개죠. 열여섯 개가 박힌 게 이렇게 쭉 스파이크 박힌 게 열여섯 개가 델타고요. 이 삼십이 개가 박힌 게, 아, 누입니다. 그래서 이 스파이크 단백질을 이용해 가지고 숙주 세포로 침투하기 때문에 돌연변이가 생기면은 항체가 바이러스 세포 침투를 막지 못해 가지고 감염이 더 쉬워질 수 있기 때문에 누 바이러스, 아, 이 스파이크가 서른두 개 있기 때문에 감염되기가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감염자가 남아공에서 여섯 명, 또 남아공에서 홍콩으로 간 사람이 한 명, 모두 열 명이지만 더 널리 퍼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영국과 이스라엘은 지금, 어, 입국을 금지시키고 있고요. 일본에서는 항공주가 뚝 떨어지면서 아무래도 경기가 다음 주부터 더 나빠질 것 같습니다. 남아리, 남아프리카 지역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세계 경제활동을 둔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 오늘 저녁에 뉴욕 증시도 급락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어, 계속해서 코로나발 이러한 상황들이 상당히 나쁜, 어, 우리 시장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거의 뭐 코로나에 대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with 코로나, 어, 중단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문재인의, 아, 이런 회의 주재 이후에 아마 통제하는 어떤 그 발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신규 확진자가 삼천구백일 명이었습니다. 역대 세 번째인데요. 어, 이십구일 날 특별 방역 점검회의에 코로나십구 대책을 논의하는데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아무튼 정부가 지금 확진 시 재택치료를 기본으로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홍콩까지 지금 한 명이 와 있기 때문에 이 누 변이 바이러스, 아프리카에서 발생한 이러한 그 코로나 바이러스, 아, 변종 델타 변이 바이러스보다 아주 강력하고 스파이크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십이 개로 더블입니다. 이 지금 현재는 누 변이 바이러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요, 열 명 정도가 환자로 지금 감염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우 백신의 내성을 가지고 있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아무튼 이 에이즈 환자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가지고 변종 바이러스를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누 변이 바이러스하고 에이즈 환자하고 깊은 관계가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면역체계가 약해진 인간의 몸, 에이즈 환자가 이제 면역체계가 굉장히 약한 거죠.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직 확산세가 빠르지는 않기 때문에 지나친 걱정도 또 너무 일찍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긴급 회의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우리나라 중환자 병상이 오천 명대가 만약에 확진자가 넘어간다, 아, 이러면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있고요. 지금 현재 사천 명대에 머물고 있는데 다음 주에 이 확진세가 오천 명대, 육천 명대로 넘어간다 그러면 코로나 치료 시스템도 분명히 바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재택, 필요 때는 입원을 하는 이런 시스템이 될 건데요. 오늘 우리 종가매매는 어제 없었고요. T-Scientific, 이 T-Scientific 같은 경우에는 가상화폐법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요. 이 관련 빗썸 지분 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T-Scientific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봉상에서 여기 오천사백십 원, 어, 상한가까지 찍고 나왔는데요. 오늘 이 종목 대응하신 분들은 상당히, 어, 괜찮았습니다. 아침에 이런 흐름들, 어, 좋은 성적으로 오늘 그나마 이 T-Scientific이, 어, 좋은 이런 그 수익을 안겨준 종목인데요.
어, 이와 같이 지금 현재 어, 빗썸과 관련된 이 종목 하나만 우리가 어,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핫이슈 추천 종목도 없었고 새로운 종목 매수보다는 보유 종목을 잘 대응하라 말씀드렸고요. 힘든 장이지만 화이팅 하시고 주말에도 즐거운 마음으로 지내시고 종목 종가 매매는 없었다. 이런 오늘 거의 뭐 매매 어제 이후에 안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티사이언티픽 하나만 지금 대응을 했습니다. 아, 정부가 방역 패스 유효기간 접종 후 육 개월로 어, 정하는 방안을 지금 논의 중에 있는데요. 기본이 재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은 재택과 관련된 게 알서포트입니다. 원격 근무 재택치료 관련주인데요. 알서포트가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요일 날 아, 지금 관심주가 알서포트, 재택 그리고 어, 필요 때는 입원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남아공의 뉴 변이 홍콩까지 왔다는 소식, 그리고 델타 변이의 두 배의 위력을 갖고 있고 돌연 변이가 서른두 개 슈퍼 변이가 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완전히 지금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 주가가 제대로 지금 어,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 상황도 그렇게 만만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전체적으로 오늘 어, 이 이렇게 하락한 가운데도요. 맥 아이씨에스 이런 코로나 확산세와 맞물려 가지고 같이 지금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 인공호흡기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입니다. 코로나 확산세 때문에 이 인공호흡기 관련주인데요. 이 관련주들도 월요일날 관심주입니다. 재택치료 그리고 어, 멕아이씨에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인공호흡기 관련주인데 어, 관심권 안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치고 올라왔는데요. 위중증 환자가 역대 최고를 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사업자 허가와 관련해서 어, T-사이언티픽 엄청나게 오늘 하락장에도 올라왔는데요. 빗썸의 가상자산 거래소 사업자 허가 소식 때문에 상한가 찍고 살짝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누변이 코로나 발생 소식 때문에 또 랩지노믹스와 같은 이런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있는데요. 예, 상당히 좋은 움직임으로 삼 층을 밀고 이렇게 쭉 밀고 왔습니다. 아, 그동안 하락세를 면치 못했던 랩지노믹스 아, 좋은 흐름이고요. 아, 멕아이씨에스 그리고 T-사이언티픽 그리고 메디아나 전부 좋은 흐름입니다.
파이브지 관련주도 어, 에프알텍 같은 경우에도 어, 좋은 흐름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인성정보 어, 더 올라갈 가능성 상당히 많습니다. 어, 재택 치료와 관련해 가지고 인성정보의 어, 흐름이 좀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도 지금 어, 재택 관련해 가지고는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알서포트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인성정보보다는 알서포트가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또 이 전체적으로는 오늘 하락장을 면치 못해 가지고 크게 이렇게 치고 올라온 종목들은 별로 없습니다. 일단은 알서포트 그리고 멕아이씨에스 그리고 NFT 관련 아톤 이렇게 어, 세 종목하고요. 오늘 대응했던 티사이언티픽 가상 어, 자산 거래소 어, 이런 그 사업자 허가 소식 때문에 올라왔던 이 티사이언티픽 네 종목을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주말 아, 누 변이 바이러스 발 어떤 그 소식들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더, 어, 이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면서 상당히 그 안 좋은 하락으로 시작할 것 같고요. 오늘 밤에 뉴욕 증시 상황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진세가 다음 주에 오천 명대까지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 위중증 환자가 많아지면서 이 병상이 이렇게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통제가 있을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번 주 어려운 장이었고요. 지난주 이 주말에도 상당히 힘든 장이었는데 이번 주에도 이렇게 힘들게 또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또 마감했습니다. 어, 기운 내시고요. 가져가고 있는 이 종목들 좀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두산중공업 어, 시외에 하한가를 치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이 두산중공업에 바로 그 유상증자 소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유상증자 소식이 갑자기 나오면서 두산중공업 어, 이런 공시가 떴는데요. 바로 일억 어, 육천억에 달하는 바로 그 유상증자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 이런 그 증자 소식 때문에 십 퍼센트 하한가까지 이렇게 갔는데요. 아, 요즘 이렇게 그 전체적으로 유상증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유상증자 또 오천억을 앞두고 있고요. 어, 또 두산중공업도 물타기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또 월요일날 아, 갭 하락하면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아, 물타고 계속해서 이 유상증자 또 이 두산중공업이 원전으로 굉장히 지금 핫한데요. 그런데도 이와 같이 또 유상증자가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어, 이 주가 희석, dilution 때문에 어, 이런 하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좀 안 좋은 소식이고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가져가는 종목 중에 엘지 디스플레이도 오늘 하락장에 더 내려왔고요. 웹젠도 살짝 또 빠졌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지금 들고 가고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 두산중공업, 웹젠 오늘 전체 시장에서 또 하락을 어, 맞은 이러한 그 하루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일단은 어, 금요일 오늘 밤부터 어, 월요일 아침까지 이 하락장의 아픔을 좀 잊고요. 주말 즐겁게 좀 보내시고요. 그리고 어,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아, 일요일 날 어, 같이 장전 월요일을 위한 어, 불끈봉 장전 뉴스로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할 건데요. 이 우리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에서 잠깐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 지난 화요일 날 대형 포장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바로 추천드린 이후에 이날 추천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삼 일간 수목, 금 이렇게 상승을 하는데 바로 이 어, 델타 변이 바이러스 발, 또 누 변이 바이러스 발, 이런 그 바로 그 코로나 확진세 때문에 대형 포장과 같은 택배, 골판지 수요가 있는 이런 종목들은 아무래도 그 수혜주로 보기 때문에요. 오늘 이런 그 하락장에 육 퍼센트대까지 종가 마감했습니다. 어, 이러한 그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를 제가 계속 하는데요. 어, 이런 시기에는 어, 좀 스윙 종목으로 어, 좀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이런 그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에서 추천하는 종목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불끈봉 시삼이 종목 탐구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